윤석열 대통령님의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한 토지 규제 완화 의지 적극적으로 지지합니다. 농지의 수직농장 허용 및 농막보다 큰 주거용 쉼터 가능하게 하는 것과 군사시설보호구역 1억 300만 평을 해제하겠다고 하는 것은 대한민국을 한 단계 도약시키는 위대한 결정입니다. 그러나 국토부는 윤 대통령님의 규제 완화 의지에 매우 소극적입니다. 그린벨트 해제는 김기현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님한테 직접 건의하여 수용된 것이며, 국토부가 능동적으로 한 생산관리지역의 휴게음식점 가능하게 하는 것, 하천에서 100m 이상은 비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공장 인허가도 하천에서 제한거리 없는데 휴게음식점 인허가에 하천에서 100m 이상 제한거리 두는 것과 휴게음식점에 한한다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님의 강한 토지규제 완화 의지에 정면으로 반하는 처사이며 윤석열 대통령님을 기망하는 매우 잘못된 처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은 국토부 1차관과 국토토지실장을 윤석열 대통령님과 통치 철학에 맞는 자로 전격 교체해야 합니다. 음식점이 공장보다 환경오염이 더 심합니까? 국토부 장관님에게 묻고 싶습니다. 생산관리 지역에서는 휴게 음식점뿐만 아니라 일반 음식점도 인허가게 가능하게 해야 합니다. 하천에서의 제한거리도 50m 이상으로 해야 합니다. 국토부는 규제 완화에 동참해야 합니다.